자, 어제 잠깐 조정을 받았었던 비트코인 어느샌가 떨어지기 전 가격까지 훌쩍 올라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가격은 11,956불이고 떨어질 때 다같이 떨어졌다가 혼자 올라간 비트코인 덕분에 도미넌스는 68.9%까지 상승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어떤 소식들이 준비되어 있는지 또 함께 보도록 하시죠. 자, 첫 번째로는 대한민국에 관련된 소식인데요. 저는 이 소식을 접할 수가 없었는데 제가 놓친 것인지 바로 대한민국 서울시에서 개발하고 있었던 S코인 있지 않습니까? 다가오는 11월부터 S코인을 사람들에게 보상으로 지급하겠다라는 그런 소식이 나왔습니다. 이 보상받은 S코인으로는 당연히 여기저기 다 쓸 수가 있게 되겠죠. 이 S코인을 보상으로 받기 위해서는 그것에 걸맞는 행동을 이제 시민들이 해줘야 된다라고 하는데, 예를 들어서 투표를 완료한다라든지 또한 이런 시민이 참여할 수 있는 의견 수렴에 참여를 하게 되면은 그에 대한 보상으로 S코인을 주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점차 시작해가지고 대한민국 내에서도 암호화폐를 통한 결제가 더욱더 활발하게 이루어질 수 있기를 한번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서울시 외에도 부산이라든지 여러 곳에서 지역 화폐라 그러죠. 지역 화폐를 개발하고 있는 움직임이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는데 아주 좋은 그런 현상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대한민국도 이 4차 산업에 따라가야죠. 자, 그 다음엔 지금 현재 많은 화제 및 논란이 되고 있는 바이낸스 KYC 유출 해프닝에 관해서 잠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일이 있었느냐. 지난 7일 공개된 한 텔레그램 채팅방에서 무작위로 텔레그램 이용자들을 초대해서 바이낸스의 KYC 인증 정보라면서 KYC 인증에 사용된 것처럼 보이는 일반인의 사진과 신분증 등들이 여과 없이 공개가 되었었습니다. 중국, 일본, 필리핀, 미국, 베트남, 우크라이나 등 다양한 국적의 신분증 인증샷들이 올라오게 된 것인데요. 이 중에는 한국 여권들도 공개가 돼서 논란이 확산이 되었었습니다. 이에 대해서 바이낸스 담당자는 해당 데이터를 전량 조사한 결과 바이낸스에 있는 KYC 정보와 일치하지 않는다. 바이낸스에 있는 KYC 자료는 워터마크나 디지털 해시값을 통해 보관이 되기 때문에 공개된 사항과 전혀 관계가 없다라고 밝혔습니다. 바이낸스 담당자는 피싱 사이트 등 바이낸스를 사칭한 scam 사이트에서 KYC 인증을 하라며 투자자로부터 이 같은 개인정보를 빼내갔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조심스럽게 추정을 했습니다. 한마디로 바이낸스에서 유출된 것이 아니라 바이낸스를 사칭한 사기 사이트에서 걷어갔었던 KYC를 마치 바이낸스에서 유출이 된 것처럼 이런 식으로 꾸몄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인데요. 바이낸스 공동 창업자는 이어서 우리는 모두 이용자 정보가 유출된 것을 하나하나 대조를 해볼 것이고, 만약 일치하는 정보가 있다면 즉각 해당 이용자들에게 연락을 취해서 후속 조치를 취할 것이다.
만약 관련된 정보가 있다면 나에게 개인 메시지를 달라. 발전 초기 단계 영역에서 감수해야 되는 것은 규제뿐만이 아니다. 이렇게 악의적인 세력에도 맞서야 된다라면서 나름 책임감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유출된 정보가 어떤 식으로 나왔는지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또 트위터 트윗을 하나 가지고 와봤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 대한민국 여권이 보이시죠? 이 전체적으로 영상을 돌려보면은 이런 식으로 유출된 정보들이 나란히 나와 있는 것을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많죠? 자, 뭐 이런 식이라고 일단 볼 수가 있겠는데, 부디 이런 나쁜 놈들의 나쁜 짓거리가 하루빨리 이제 멈춰질 수 있기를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꼭 처벌도 좀 받을 수 있으면은 정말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계속해서 바이낸스에 관련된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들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크래비라고 하는 암호화폐 분석가가 자오장펑 바이낸스 CEO에게 비트코인을 매도하지 말라고, 나는 절대로 동의할 수 없다. 만약 이번 달 안에 비트코인 가격이 8,000달러까지 하락하지 않으면 10개의 비트코인을 당신에게 주겠다라고 지난 7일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뭐 이 비트코인 가격이야 위로 튈 수도 있고 아래로 튈 수도 있겠지만은 지금 상황에서 8,000달러 아래로 내려간다, 조금 약간은 예상하기 힘들지 않을까 싶은데 이 굉장히 대담하죠. 그런데 건방지게 자오장평이 100만 장자가 넘는데 앞에서 비트코인 10개 가지고 까딱까딱 하는 것을 보니까 자오장평이 보고 코웃음을 쳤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야기를 했겠죠. 이런 가짜는 이 꽃게죠, 꽃게. 이런 꽃게 새끼를 봤나 하면서 코웃음을 치지 않았을까 싶은데, 지금 현재 세상이 돌아가는 상황을 봐서 이제 뒤에서 좀 더 다루기로 할 텐데, 비트코인이 8,000달러까지 떨어지기 전에 사람들이 계속해서 사서 올릴 것 같습니다. 저번에도 그랬으니까 말이죠. 일단 계속 두고 봐야 될 것 같은데, 저번보다 상황이 더 안 좋아졌기 때문에 비트코인에 대한 수요는 계속해서 증가하게 되지 않을까 하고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 다음엔 중국에 관련된 소식이 한 가지가 있는데요. 사이버 보안 기업인 FireEye가 지난 2일 공개한 보고서에 따르면은 중국 정보기관의 사이버팀 APT41은 기업 인수 합병이나 주요 정치 행사 등을 앞두고 세계 각국 기업들에 대한 해킹 등의 방법을 동원해서 정보를 수집하고 있다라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이들의 정보 수집 대상에는 암호화폐 게임 기업뿐만 아니라 전기 자동차 등 첨단 기술 기업, 언론, 제약, 소프트웨어, 통신, 여행, 교육 등 다양한 분야가 포함이 되어 있으며 한국, 일본, 미국, 프랑스, 영국 등 전세계 국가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FireEye는 지난해 6월 마찬가지로 중국 정보기관이 블록체인 게임 스타트업에 악성 코드가 포함된 이메일을 보내서 2018년 10월 모네로 채굴 도구인 XMRig의 instance를 구축하는 등 지금까지 여러 건의 해킹 활동 혐의가 드러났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자, 이 사이버 보안 기업이 제출한 보고서이기 때문에 나름의 근거가 있는 그런 주장이 아닐까 싶은데요. 이 중국 같은 경우는 전 세계적으로 여러 회사에서 기술을 탈취하다 걸렸었던 그런 이력도 있죠. 자, 아무튼 이런 부분도 저희가 항상 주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좀 통쾌한 소식이 한 가지가 있는데요. 캐나다 암호화폐 유튜버 중에 벤 패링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전에 개인 방송을 운영하던 도중 24시간마다 비트코인을 2배로 늘려준다는 피싱 제의를 받았고, 이에 그는 속는 척 하면서 만약 지금 나에게 100달러를 보내준다면 2만 달러를 투자할 의향이 있다라고 하면서 해당 사기범으로부터 50달러를 먼저 받아냅니다. 그 다음에 그 유튜버는 그 돈을 베네수엘라 시민들을 도울 수 있는 그런 자선단체에 기부를 했다라는 그런 기분 좋은 소식입니다. 자, 이 베네수엘라 이야기가 나와서 말인데요. 베네수엘라는 계속해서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최근에 미국 트럼프 정권은 베네수엘라 정부의 전 자산 동결을 명령을 했고, 이러한 금융 제재 및 회피 및 베네수엘라의 높은 인플레이션에 대한 대책으로 암호화폐 비트코인의 거래가 연일 최고치를 갱신하고 있다. 향후 미국 정부의 경제 제재 강화에 따른 비트코인에 대한 수요가 계속해서 늘어날 가능성이 있다라는 그런 소식입니다. 이런 사태를 보면서 이제 느낄 수 있는 것이 그 나라의 지도자들이 이 멍청한 결단을 내리게 되면은 항상 시민들이 가장 고통을 많이 겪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베네수엘라에 살고 있는 모든 시민들이 너무나 안타깝고 부디 죄 없는 사람들이 고통을 겪는 것이 하루빨리 끝날 수 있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한 미국 정부에 대항하는 이란이 있었죠. 이란 같은 경우도 지금 최근에 마이크로소프트 산하 글로벌 개발자 커뮤니티인 깃허브가 이란의 사용자들에게 서비스 중단을 해버리면서 이란 블록체인 개발자들의 개발 활동에도 지장이 계속해서 생겨나고 있는데, 전 세계 대부분의 암호화폐 및 블록체인 프로젝트들이 깃허브를 이용하고 있다. 깃허브의 이란 사용자 서비스 중단 조치는 이란 개발자들의 커리어 생활에 위협이 될 수도 있다라고 블록체인 스타트업 메카베의 CTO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계속해서 애꿎은 사람들만 이렇게 피해를 보고 있고, 미국 같은 경우는 이란이 이제 기술적으로 발전할 수 없도록 이런 개발 분야까지 제재를 하고 있다는 것을 엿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란 같은 경우는 얼마 전에 금이 연동된 그 골드코인을 또 출시를 하겠다라고 밝힌 적이 있었죠. 아예 그냥 손발을 다 묶어버리려고 최대한 노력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다음 인도에서 나온 소식인데요. 인도 세무당국은 암호화폐 투자자 월렛의 주소 등을 요구하면서 이제 세금 내라, 세금 안 내면은 벌금을 매기겠다라고 협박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세금을 내는 것은 당연한데 그럴 거면은 좀 암호화폐를 좀 제대로 거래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해주면서 세금을 매기던가, 그냥 얍삽하게 돈만 뺏어가려고 하는 것이 정말 아니 꼽습니다. 다음은 미국에서 나온 소식입니다. 킥 재단과 SEC의 전쟁에 불이 붙기 시작했습니다. 킥 재단은 SEC의 소송에 정면으로 반박하는 131페이지의 답변서를 제출을 하면서 그들의 의지를 굽히지 않음을 보여줬습니다. 이 고란 기자님께서 이 제출서에 나와 있는 답변들을 하나씩 이렇게 정리를 하셔가지고 올려주셨는데, 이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것을 찾아가지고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길어가지고 제가 방송에서 읽어드릴 수는 없겠고, 저는 개인적으로 킥 재단이 SEC를 한번 꺾어줬으면 좋겠습니다. 가능성이 얼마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그래야 SEC 쪽에서도 정신을 제대로 차리고 규제를 더욱더 확실히 만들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블록체인 기반 스포츠 서비스 개발사인 슈퍼블록이 맨체스터 시티 FC와 파트너십을 체결했습니다. 슈퍼블록에서 오픈 베타 서비스 중인 FC 슈퍼스타즈는 축구 스타들의 블록체인 카드를 수집하고 성장시켜서 디지털 자산으로 소유할 수 있는 수집형 DApp으로서 이번 파트너십 체결을 통해서 공식 라이센스된 맨체스터 시티 선수들의 블록체인 카드를 서비스하는 국내 최초 스포츠 DApp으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자, 이거 머리를 굉장히 잘 쓴 것이죠. 이미 대한민국에서는 그 무슨 축구 선수들 카드를 이렇게 뽑아가지고 랜덤으로 돌려가지고 거의 도박성처럼 비싼 카드를 나오게 하는 그런 것들이 굉장히 유행을 했었는데, 이거 여기에 이제 블록체인을 도입을 시켜가지고 이러한 축구 카드들을 자산화 시킨다라는 게 정말 좋은 사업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전 세계로 이렇게 쭉쭉 발전해 나가기를 한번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얼마 전에 레저X에서 백트보다도 먼저 비트코인 현물 상품 선물거래 서비스를 출시한다라고 해서 크게 화제가 되었었다가 CFTC에서 그런 적이 없다, 그런 거 승인해 준 적이 없다라고 해가지고 소송을 하니 많이 난리가 났었는데, 이 과정 속에서 코인데스크 측에서 이제 실수로 오보를 내보냈다라는 것입니다. 레저 X가 출시한 옴니 플랫폼은 현재 비트코인 현물과 옵션 거래만 지원을 하고 있다. 비트코인 선물 거래는 출시하지 않았다라고 해명을 했는데, 이 선물 거래마저 출시를 하려면은 이 새로운 라이센스가 필요하다라고 합니다. 근데 이 라이센스를 아직 CFTC 측에서는 허가를 해주지 않은 그런 상태여서 선물 거래는 출시가 되지 않은 것이 맞고요. 이것이 이제 코인데스크에서 잘못 내보낸 기사다라는 것입니다. CFTC도 지금 굉장히 깐깐하게 이렇게 버팅기고 있는데, 백트를 포함한 현물 거래를 준비하고 있는 모든 거래소들이 하루빨리 개장할 수 있기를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본격적으로 비트코인 관련된 소식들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이제 2018년 8월 7일 11시 38분 기준으로 이런 기사가 나왔었는데, 비트스탬프에서 익명 주소로 2572개의 비트코인이 이체가 된 적이 있었고, 그 후에 550개의 비트코인이 비트맥스 지갑 주소로 이체가 또 되었었습니다. 예전에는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이 대량 움직이면은 많은 사람들이 동요를 했었는데, 하도 이렇게 고래들이 장난질을 많이 치다 보니까 이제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사람들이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crypto 공포 탐욕 지수가 45 공포 단계에 진입했다라는 소식인데, 제가 이것을 왜 가져왔냐면은 이 단계를 여러분들께서 웹사이트에 직접 찾아가시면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는데, 이 단계가 만약에 극단적 탐욕에 들어선다 그러면은 그 후로 크게 떡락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왜냐하면은 엄청나게 과매도 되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RSI만큼이나 비트코인의 상태를 잘 나타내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참고를 해주시면은 이제 좋을 것 같습니다. 미국 정부 법률 변호사죠. 제이크 체르빈스키가 자신의 트위터 계정을 통해서 비트코인은 오늘날 글로벌 경제 혼란을 대비해 설계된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미연준의 금리 인하, 중국 위안화 평가 절하 및 환율 전쟁 격화, 다우존스 산업지수는 평균 760% 하락과 비트코인 7.5% 상승 등 이러한 시그널들은 비트코인 설계 당시의 가정과 일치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만약 당신이 이 같은 비트코인의 행보에 놀라움을 느낀다면 그건 당신이 그동안 비트코인을 신경 쓰지 않았을 뿐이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비트코인은 작년 경제 위기 때 개발이 된 그런 제품으로서, 제품이라고 하긴 그렇고 자산으로서 이런 상황을 대비해서 만든 것이다라는 것이죠. 자, 과연 다가오는 경제 위기 및 침체 속에서 비트코인이 계속해서 빛을 발할 수 있을 것인가? 저도 정말 많은 기대가 됩니다. 또한 전 미 재무장관은 비트코인 및 금 쪽으로 대규모 자금이 유입되는 것이 글로벌 거시경제의 경종 역할을 한다. 그만큼 사람들이 위기감을 느끼고 있다는 것인데, 이것도 모자라가지고 기업 및 소비자들도 지출을 줄이고 있고 외환시장도 최근 무역 관세 전쟁처럼 미중 양국 간의 갈등을 심화시킬 것이라는 우려가 확산되고 있다라고 진단을 했습니다. 지금 전 세계 경제가 더욱더 나락으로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데, 그것을 이제 증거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전 세계 중앙은행들이 계속해서 금리를 인하하고 있다는 것이겠죠. 얼마 전에 미국도 금리를 인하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의 관심이 주목이 되었었는데 한국도 인하를 했죠. 인도 같은 경우도 기준 금리를 35 basis point를 내렸습니다. 이로써 인도는 올해에만 벌써 네 번째 금리를 하향 조정을 하였고, 태국 중앙은행도 2015년 이후 처음 금리를 25포인트 인하했습니다. 뉴질랜드 중앙은행 역시 50포인트를 내렸고, 어제 다우지수가 이제 반등을 했는데 반등한 이유 중에 한 가지는 골드만삭스에서 앞으로 미국에서 계속해서 금리를 내릴 것이다 라는 추측이 나왔기 때문이다 라고 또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처럼 중앙은행들이 계속해서 금리를 내리는 것은 경제 전망에 대한 중앙은행들의 큰 우려를 보여주는 것이라고 CNBC는 해석을 했고요. 금리 인하와 비트코인 가치의 상관관계는 아직 명확하게 밝혀지지 않았지만 암호화폐 업계에서는 일반적으로 금리 인하가 가치 저장 수단으로 간주되는 비트코인의 긍정적이라는 의견이 우세한 그런 상황입니다. 이처럼 비트코인이 안전자산으로 또 인식이 되어가고 있는 가운데 역시 금과 비교가 안 될 수가 없는데요.
이 금 같은 경우도 최근 6년여 만에 처음 온스당 $1,500를 돌파하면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이끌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난 3개월간 비트코인과 금의 상관관계를 이렇게 살펴봤을 때 두 자산의 가격 움직임은 완전하게 일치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는 대로 비트코인이 금을 대체할 수 있을 것인가? 전 미국 대통령 후보는 힘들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비트코인은 새로운 금인가? 나는 이에 대해서는 회의적이다. 비트코인은 사용 가능하지만 역사가 매우 짧은 반면 금의 역사는 약 6,000년으로 매우 길다. 사람들은 부를 유지하기 위해서 지금까지 금에 의존해왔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비트코인이 금을 대체할 수는 없을지언정 저는 같이 새로운 자산으로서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실제로 저희들이 잠깐 돌아봤었던 베네수엘라 같은 경우도 귀금속, 금이나 은의 가격이 굉장히 올라갔는데 만만치 않게 비트코인에 관한 수요가 늘고 있다는 것을 저희가 볼 수가 있었죠. 왜냐하면 비트코인이 훨씬 더 사용하기가 쉽습니다. 전기만 있다면 말이죠. 금을 절대로 무시할 수는 없겠지만은 실사용면에서 비트코인이 훨씬 더 우월하기 때문에 비트코인 역시 굉장한 인기를 누릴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전하면서 이 다음 소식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코어 개발자 지미송은 비트코인의 가격 변동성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중앙은행들 같은 경우는 그들의 법정 통화를 사고 팔면서 변동성을 줄인다. 하지만 비트코인은 중앙화되어 있지 않아서 변동성을 제어할 수 없다. 변동성은 탈중앙화의 새로운 속성이다. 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것은 과연 비겁한 변명일까요? 아니면 정말일까요? 어떻게 보면 말이 되는 것 같기도 한데 이 탈중앙화, 비트코인은 탈중앙화 됐다라고 이야기하기가 좀 힘들죠. 이 고래들이 워낙 많은 물량을 쥐고 이 판을 조락펴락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탈중앙화 될 수 있을까라는 의문이 들기도 합니다. 안타깝죠. 자, 그 다음에 어제 톰리의 발언에 대해서 제가 또 소식을 전달해 드린 적이 있었는데 톰리가 이제 거기에 추가를 해가지고 신고점을 돌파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다라고 합니다. 제발 이렇게 맞기를 바라고, 그와 동시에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dominance, 이제 시장 점유율을 높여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미국의 월가 출신의 유명 암호화폐 투자자이자 분석가인 맥스 카이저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비트코인 dominance가 80%를 향하고 있다. 2014년부터 17년까지 알트코인과 하드포크의 시대가 있었는데 이는 종말을 맞이하게 될 것이다. 투자자들은 알트코인에서 비트코인으로 전환을 해야 된다라고 사람들에게 촉구를 했습니다. 촉구를 한 것인지 족구를 한 것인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아직까지도 비트코인이 혼자만 살아남아가지고 다 헤쳐먹을 것이라는 생각은 하고 있지 않습니다. 아직까지는 비트코인이 대장이기 때문에 많은 영향력을 가지게 되는 것은 확실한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동안에 정말 제대로 되고 이제 발전을 거듭해온 프로젝트들이 여러 개가 있기 때문에 그런 프로젝트들은 이제 살아남아가지고 비트코인과 함께 영광을 누리게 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대장이긴 대장이에요. 지금 보시는 것은 미국 기준으로 8월 6일 24시간 동안 코인베이스에서 거래된 알트코인 및 비트코인들의 거래량을 나타내는 것인데 비트코인이 무려 75.1%를 차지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긴 한데 제대로 된 상승을 시작하기 위해서는 주간 종가로 12,000달러를 넘어서야만 된다라는 그런 분석이 제기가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시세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계속해서 비트코인은 12,000달러 레벨을 시험하고 있지만은 이 지점에서 강력한 저항을 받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12,000달러를 뛰어넘고 그 위에서 안착할 수 있으면은 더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있지만 뚫지 못하면은 안타깝게도 떨어지게 되겠죠. 그래서 12,000달러 일단 뚫기 전까지는 이번 주 내에 15,000달러 간다, 이런 것은 너무 앞서 나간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오버하다가 또 이렇게 크게 한방 뚝배기 깨지는 수가 있죠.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굉장히 긍정적인 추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상승이 강한 그런 추세를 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조정을 받은 후에 더욱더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상승을 보여주고 있다. 16,500불 그리고 17,000불까지도 엿볼 수 있다라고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으며, 조시레이저가 어제 예측했다시피 조정을 받았지만은 강한 지지선 위에서 거래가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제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12,000불 눈여겨서 계속 봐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조시레이저는 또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당신이 만약에 감정적인 사람이라면은 이 비트코인 거래는 아무래도 당신에게 맞지 않을 것이다. 워낙 변동성이 크고 사람들의 말이 많기 때문이겠죠. 실제로 많은 투자자들이 돈을 잃어버릴 때 계속해서 사고팔고를 잘못해가지고 돈을 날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그렇기 때문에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이 강한 펀더멘탈에 대한 공부가 필요하지 않나 라고 이렇게 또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은 것이 있는데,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8월 달에 나머지 9, 10, 11, 12월 달까지 그런 추세를 결정하게 되는 그런 경향이 꽤 크다라고 합니다. 저희가 지금 어느샌가 8월 달로 접어들었죠. 그래서 이번 달에 많은 상승을 보여주면서 긍정적인 추세로 마무리를 하게 되면은 남은 2019년 동안에 비트코인이 계속해서 상승할 수 있는 기대를 해볼 수 있다. 그런 의미에서 트럼프 대통령 화이팅입니다. 더욱더 전 세계를 긴장하게 만들어 주어서 비트코인이 많이 상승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을 만들다 보니 어느샌가 꽤 길어졌는데요. 바로 마치도록 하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이렇게 열심히 일하고 채널을 유지할 수 있도록 광고 시청을 처음부터 광고가 마무리가 될 때까지 봐주시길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도와주시는 한 분 한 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전하면서 전 새로운 소식 가지고 또 나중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